맛있는 먹거리를 찾으십니까? 참가자미는 어떠십니까? 간편하게 조리하는 반건조 손질 황칠가자미가 왔다! 국내 청정바다, 깊은 바다의 신선함 그대로 손질 가자미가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백 퍼센트 수협 수매. 이것이 국내산, 자연산 참가자미. 반건조 손질 황칠가자미. 구워먹고, 튀겨먹고, 끓여먹고, 쪄서 먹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세 마리씩 꼼꼼한 진공 포장. 자연산 가자미, 머리, 꼬리, 내장, 비늘, 가시 등을 제거하고 황칠나무 추출물 액기스와 천일염으로 비린내, 잡내를 깔끔히 제거. 쫄깃하게 만드는 기가 막힌 한 점. 탱글탱글 쫀득쫀득 입안 가득 바다의 풍미. 국내산, 자연산 어부친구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도톰하고 살만한 가자미, 자글자글 구워서 밥에, 자글자글 구워서 한입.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반건조 가자미 쫄깃한 식감. 온가족 즐기는 건강 먹거리. 귀찮은 생선 손질, 힘든 보관도 이제 그만. 국내산, 자연산, 어떻게 조리해도 비리지 않고 맛있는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냉품 건조, 진공 포장, 한 팩 한 팩 소분, 편리한 보관, 깔끔하게 포장된 자연산 가자미. 번거롭게 손질할 필요 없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하나씩 구워먹고, 튀겨먹고, 끓여먹고, 쪄서 먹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세 마리씩 꼼꼼한 진공 포장. 이젠 손쉽게, 다양하게, 간편하게 수협에서 공증받은 믿을 수 있는 품질. 해썹 인증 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제조. 짜지 않고 맛있는 가자미. 온가족 입맛이 확, 건강이 불끈. 귀찮고 힘들게 손질할 필요 없이 필요할 때 한 팩씩 뜯어서 조리하면 끝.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어부친구가 선보이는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백 퍼센트 수협 수매 가자미 무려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어부친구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맛있는 먹거리를 찾으십니까? 참가자미는 어떠십니까? 간편하게 조리하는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가 왔다. 국내 청정바다, 깊은 바다의 신선함 그대로 손질 가자미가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백 퍼센트 수협 수매. 이것이 국내산, 자연산 참가자미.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구워먹고, 튀겨먹고, 끓여먹고, 쪄서 먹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국내산, 자연산 어부친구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수협에서 공증받은 믿을 수 있는 품질. 해썹 인증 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제조. 짜지 않고 맛있는 가자미. 온 가족 입맛이 확, 건강이 불끈. 맛있는 먹거리를 찾으십니까? 참가자미는 어떠십니까? 간편하게 조리하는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가 왔다. 국내 청정바다, 깊은 바다의 신선함 그대로 손질 가자미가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백 퍼센트 수협 수매. 이것이 국내산, 자연산 참가자미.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구워 먹고, 튀겨 먹고, 끓여 먹고, 쪄서 먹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세 마리씩 꼼꼼한 진공 포장. 자연산 가자미의 머리, 꼬리, 내장, 비늘, 가시 등을 제거하고 황칠나무 추출물 액기스와 천일염으로 비린내, 잡내를 깔끔히 제거. 쫄깃하게 만나는 기가 막힌 한 점. 탱글탱글 쫀득쫀득. 입안 가득 바다의 풍미. 국내산, 자연산 어부친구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도톰하고 살만한 가자미. 자글자글 구워서 밥에, 자글자글 구워서 한입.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반건조 가자미 쫄깃한 식감. 온가족 즐기는 건강 먹거리. 귀찮은 생선 손질, 힘든 보관도 이제 그만. 국내산, 자연산, 어떻게 조리해도 비리지 않고 맛있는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냉품 건조, 진공 포장, 한 팩 한 팩 소분, 편리한 보관, 깔끔하게 포장된 자연산 가자미. 번거롭게 손질할 필요 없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하나씩 구워 먹고, 튀겨 먹고, 끓여 먹고, 쪄서 먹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세 마리씩 꼼꼼한 진공 포장. 이젠 손쉽게, 다양하게, 간편하게 수협에서 공증받은 믿을 수 있는 품질. 해썹 인증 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제조. 짜지 않고 맛있는 가자미. 온 가족 입맛이 확, 건강이 불끈. 귀찮고 힘들게 손질할 필요 없이 필요할 때 한 팩씩 뜯어서 조리하면 끝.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어부친구가 선보이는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백 퍼센트 수협수매.
가자미 무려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어부친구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맛있는 먹거리를 찾으십니까? 참가자미는 어떠십니까? 간편하게 조리하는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가 왔다. 국내 청정바다, 깊은 바다의 신선함 그대로 손질 가자미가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자연산, 백 퍼센트 수협 수매. 이것이 국내산, 자연산 참가자미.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구워 먹고, 튀겨 먹고, 끓여 먹고, 쪄서 먹고, 세 마리씩 꼼꼼한 진공 포장. 자연산 가자미 머리, 꼬리, 내장, 비늘, 가시 등을 제거하고 황칠나무 추출물 액기스와 천일염으로 비린내, 잡내를 깔끔히 제거. 쫄깃하게 맛나는 기가 막힌 한 점. 탱글탱글 쫀득쫀득, 입안 가득 바다의 풍미. 귀찮은 생선 손질, 힘든 보관도 이제 그만. 국내산, 자연산, 어떻게 조리해도 비리지 않고 맛있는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냉품 건조, 진공 포장, 한 팩 한 팩 소분, 편리한 보관, 깔끔하게 포장된 자연산 가자미. 번거롭게 손질할 필요 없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하나씩 구워 먹고, 튀겨 먹고, 끓여 먹고, 쪄서 먹고, 다른 반찬이 필요 없다. 국내산, 자연산, 어부친구 반건조 손질 황칠 가자미 한 팩 최소 이백 그램 이상 총 열다섯 마리 삼만 구천구백 원, 삼만 구천구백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